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신차가 대비 3년 만에 2,300만원 정도 감가된 차량입니다. BMW X3 20D 차량이고요. 20D이기 때문에 연비도 상당히 좋고요. 사륜이기 때문에 곧 다가올 겨울철 빙판길에도 아주 안전한 주행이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차량 바로 함께 보실게요. 네, BMW의 상징이죠. 전면부 kidney 그릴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크롬 그릴인데 검정색으로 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 한 3년간의 주행으로 인해서 스톤 칩으로 인해 그 칠들이 조금씩 벗겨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독님, 여기 좀만 좀 가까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씩 벗겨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저희가 출고하게 되면 저희가 요 그릴은 새로 칠을 해서 한번 나가는 거를 한번 제가 저희 회사하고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볼게요. 하지만 일단 전면부의 검정색이기 때문에 요 네이비 색상 차량과 상당히 잘 어울려 떨어지는 것 같고요. 이쪽에 전면부 HID 헤드라이트 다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시세 대비 약 한 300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20D 모델 자체가 얼마 없기도 하고요. 몇 대 있는 매물들을 같이 비교를 해보면 그 차량들보다는 좀 더 많이 저렴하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타이어 tread는 아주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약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뭐 눈에 보이는 큰 데미지는 없지만 약간의 생활감은 있습니다. xDrive 20D 레터링 아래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교환 두 판이 들어가 있는데 스크래치 사고였습니다. 이렇게 두 판에 걸쳐서 사고가 난 거였는데 요거를 교환을 통으로 하셨다라고 해요. 운전상에 따로 지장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교환 이력이 남기 때문에 따로 교환하는 거 추천드리진 않는데 전 차주분의 성격은 그러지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뒤로 갈게요.
뒤로 가시면 뭐 따로 외판에 데미지는 없습니다. 제가 방금 저 전면부에 사고를 왜 고지를 드렸냐면 교환을 했는데 따로 이질감이 없습니다. 왜? 센터에서 교환을 했기 때문에 센터에서 교환했을 때 그 BMW 고유 색깔을 잘 맞춰준 것 같아요. 교환을 했을 때도. 자, 뒤로 가실게요. 네, 뒤쪽에 보시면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고 트렁크 요 트렁크를 보호할 수 있는 내장재를 해 놓으셔서 되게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어요. 트렁크가 상당히 실용적으로 넓고 깨끗합니다. 이쪽에 상단에 보시면 트렁크 내리는 버튼 들어가 있고 홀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재 관리 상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일단 요거 내리고 이어서 측면 말씀드릴게요. 후측방 그리고 2열 도어, 조수석 도어 전부 다 특이사항 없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스크래치도 없고요. BMW 차량 자체가 이런 네이비 색깔들과 상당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차량 색깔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에는 roof rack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살짝 데코 개념으로 들어가 있고요. 백미러는 수입차들이 세단 같은 경우는 백미러가 작게 나오는 편이지만 수입차의 SUV는 또 백미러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운전하시는데 뭐 크게 불편하신 거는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차량 외관 같이 보셨고 이어서 바로 안쪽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지금 차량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BMW라는 브랜드가 주는 느낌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좋은 차를 만드는 회사, 그리고 가장 재밌는 주행 성능을 의 차를 만드는 회사, 그리고 벤츠와 더불어서 럭셔리한 차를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는데, 이 실내에 딱 타봤을 때 제가 딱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이 G-body 차량들은 정말 실내가 다 너무 이쁘다. 일단 전면부에 있는 요 디지털 클러스터가 아날로그 계기판보다 좀 더 직관적으로 잘 보이고 야간에도 시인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있는 내비게이션도 더 터치, 뭐 터치면 터치, 이쪽에 리모컨이면 리모컨 전부 다 잘 작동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차량에 뭐 열선 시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거는 요 G-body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의 핸들과는 완전히 딴판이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기존에는 좀 뭔가 멍청해 보이고 뚱뚱하고 그런 핸들이 지금은 되게 얇고 되게 트렌디한 핸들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상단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생각보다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X3면은 그저 그렇게 큰 SUV는 아닌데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바로 2열로 가실게요. 네, 2열에 타봤는데요. 생각보다 실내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운전석 포지션을 지금 제가 운전했을 때 가정하고 뒤로 최대한 빼놓은 건데도 2열에 제가 이렇게 넓게 앉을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상당히 넓고 이쪽에 보시면 armrest도 이렇게 이쪽에 음료 꼽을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2열의 열선 버튼과 오토 에어컨을 2열에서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쪽 아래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이 네이비 색상인데 초코 브라운과 배합이 상당히 잘 되는 것 같고요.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의 가격은 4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4천만 원 초반대인데 4천만 원 초반대로 살 수 있는 차 중에서도 되게 상태가 좋은 차이고요. X3 xDrive 4륜 차량입니다. 다른 4륜 차량들과 비교해 봤을 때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나가서 차량 상세 제원과 가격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네, 차량 잘 보셨나요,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이 X3 차량은요, G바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G바디 X3 xDrive 20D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8년 05월식, 키로수는 76,000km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당연히 디젤이고요. 사고 유무는 도어 두 판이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도어 두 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도어 두 판이 교환됐고 누유 부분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4,260만 원, 4,260만 원입니다. 절대적인 차량의 값이 저렴하다라고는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4천만 원이 넘는 차, 부담이 되는 차고요. 비싼 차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상태의 차를 사륜 차량으로, 특히 고급화된 BMW 차량을 그 가격대로 살 수 있다. 이 차량을 다른 매물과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은 어떠한가 라고 비교해 봤을 때 저는 그린 신호, 그러니까 되게 저렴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를 구독자분들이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